안녕. 오랜만이죠? 머리도 이상하고 오랜만에 보니까.
사장님 짱이다 진짜.
아이고, 코로나로 다들 힘드실 텐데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십니까? 다 피해가 없으셔야 되는데.
진짜 신기하다.
오랜만에 올립니다. 시세 올려드리겠습니다. 순금 판매 23만 2천원, 매입 덩어리 매입입니다. 22만 3천원, 18K 판매 19만 1천원, 매입 16만 5천원 되겠습니다.
우와. 아, 저런 정보를 공유하시는구나.
예. 그리고 오늘 뭐 귀한 손님 오셨는데 다 마스크를 쓰고 계셔서 잠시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직 뜨지 못한 가수 노래 진짜 잘하는데 좀 있으면 대중적으로 뜰 수 있는 가수님 하나, 그냥 하나라고 이름 하나? 하나?
네.
어?
네.
대표곡이 뭐죠? 대표곡.
그런 것까지?
유튜브로 한번 찾아보세요. 대표곡. 대표곡이 뭐예요? 예?
저희 밴드 검색해주세요.
무슨 밴드?
모노플로.
뭐?
모노플로.
어?
사장님, 저희 밴드 이름도 모르고 계세요?
<laughs> 아니 그래 뭐?
모노플로.
워너 모노플로.
모. 모노플로.
모노플로.
모노플로 밴드 검색해 보세요. 오늘은 마스크를 착용하고 계시지만 다음에는 이렇게 예쁘게 벗어주실 거죠?
예쁘게. 네.
다음에 한번 공연 쫓아갑니다. 우리 유튜버들.
오셨잖아요, 사장님.
에?
<laughs> 오셨잖아요.
아니 다음 공연 할 때 또 쫓아갑니다.
네. 아, 이게 화면이에요?
예.
라이브 방송하는? 신기하다.
이제 올리면 이제 치면 이것도 나와. 너 동영상 올려놓는 거 있나? 유튜브로.
많죠.
네, 여보세요.
엄청 많아요.
모노플로.
이것도 같이 나올 수도 있고.
예, 아, 예, 예, 예.
세금말이. 이건 저 친구예요. 예.
아, 예, 예, 예.
태연.
말씀하십시오.
이태연 씨라고 옛날에 젊을 때 이제 대구 나이트 가면 항상 계셨던 분이에요.
예, 예. 아니, 오늘 토요일이라서 제가 월요일 날
제 앞에서
자동차.
하세요.
음.
닭대가리 춤 잘 쳤습니다.
예.
그런 춤이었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코로나 잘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아, 예. 예, 예. 월요일 날 제가 전화드리겠습니다.
응? 왜?
예.
세금바리 안녕.
세금바리. 그게 무슨 뜻이야?